부활절 다섯째 주일입니다. 그리고 우리 총회에서 정한 노동주일입니다. 그 이유는 5월 1일이 노동절입니다. 근로자의 날로 이렇게 불려지는데, 우리가 노동을 한다는 것은 매우 귀한 일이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축복 중에 하나입니다. 특히 우리 장로교는 힘을 써서 이마에 땀을 흘려서 얻는 재화를 바로 하나님의 축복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고, 직업을 소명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농사를 짓든 또 직장에 다니든 어느 곳에서 일을 하든 일하는 것 자체가 아주 소중한 하나님의 복을 이어가는 일이다라는 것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네, 오늘 본문은 우리가 요한계시록을 읽게 되었습니다. 요즘 한간에 들어서 계속 이 요한계시록 우리 목사님들 모여서 이렇게 이야기하면 대단한 곳에서 요한계시록 특별 세미나 이런 일들이 지금 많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한때 다가올 미래를 대비하라 해서 곧 예수님 오신다고 막 희한한 소리를 하면서 사회를 시끄럽게 한 적이 있습니다. 이런 주기가 있습니다. 이게 보면. 그래서 또다시 이상한 이런 일들이 <laughs> 이상한 교리를 가지고 이상하게 해석하는 사람인데, 그게 이 요한계시록을 오해해가지고 나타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이 혹시 여러분들에게 너희 교회 목사는 요한계시록 설교하나? 이래 물으면 당당하게 이야기하십시오. 새벽마다 다 했고, 예, 또 요한계시록을 수요 예배 때 벌써 한번 다 강의한 적도 있고 주일날 설교도 한다고 그렇게 말씀하십시오. 무슨 요한계시록 설교를 하면은 대단한 목사고, 다른 성경 설교하면은 잘 모르는 목사고, 이런 식으로 해서 요한계시록에 대한 이런, 왜냐하면 여기에는 상징적인 용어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이걸 일반화시켜서 막 설교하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근데 이것을 억지로 이상하게 막 풀이해가지고 자기만이 알고 있는 특별한 비밀을 자기가 깨달은 듯이, 요한계시록은 절대 그런 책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보편적 계시를 이 속에 담고 있기 때문에 누구라도 읽고 조금만 보면 이해할 수 있는 그런 말씀들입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 하면 그것부터 덜컥 내는 사람이죠. 왜? 우리의 두려움을 파고드는 잘못된 가르침, 이게 문제입니다. 우리가 두려워하면 그걸 파고들어서 우리로 하여금 미혹되게 만듭니다.
왜 구원파가 왜 우리의 구원을 흔드는지 아십니까? 내가 구원받은지 안 받은지 확신에 대한 이 두려움이 있다 보니까 그걸 역이용해서 치고 들어오는 게 구원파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요한계시록 특별 세미나라는 제목을 걸고 전혀 특별하지도 않는 세미나가 참 많습니다. 근데 너무 미혹되거나 넘어갈 필요가 없습니다. 자신만의 비법으로 풀이한다고 큰 소리 치는 사람들 들어보면 정말 어처구니 없는 소리를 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물론 요한계시록 안에는 미래를 말하는 미래적 부분의 용어들이 다 있습니다. 성경 어느 부분든지 미래에 대한 이야기를 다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사실은 하나님의 역사의 완성을 향한 이 전 역사, 태초부터 모든 역사를 섭리하시고 통치하심을 보여주는 계시의 말씀이며 <coughs> 요한계시록이 가장 강조하는 것은 뭐냐면 이 역사의 진정한 주인은 그 당시 최고의 권력자인 황제나 최고의 제국의 권능인 로마 제국이 아니라 십자가에서 죽임당한 어린 양이신 예수님이 이 역사의 주인이다라고 하는 여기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뭐 미래에 몇 명이 구원을 얻고 뭐 EU가 연합하고 무슨 컴퓨터가 인간을 멸망시킬 거니 이런 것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역사의 진정한 주인이 누구냐, 이걸 바로 붙잡아라는 겁니다. 역사의 주인이 어린 양이신 예수님이면 그걸 좁게 이야기하자면 내 삶의 주인도 그분이 되신다라는 이 고백을 요한계시록에서 하고 있다 이 말이에요. 그걸 이야기하려고 그 당시에 나타나는 상징적인 용어를 들어서 시각화, 즉 글로 시각화한다 생각합니다. 그림을, 야, 이 그림 이거라, 그림을 딱 보여주면은 다 알 수 있지만 그림을 말로 설명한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러면은 굉장히 장황하게 설명을 해야 됩니다. 그런 의미라고 보면 됩니다. 특정한 사람이나 숫자에 관심을 보이는 것은 계시록을 오해하게 만드는 가장 첫 번째 이유입니다. 계시록에 나타난 숫자에 너무 민감하면 여기서 이단으로 빠집니다. 계시록에는 그 숫자들이 오늘 우리에게 사실상 그 숫자의 정확한 계산적 숫자에는 의미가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중요한 메시지를 잃어버리고 엉뚱한 숫자 노름에 빠진다는 거죠. 그런가 하면 특정한 지역, 나라에는 관심을 가지게 만들고 계시록에 나타난 하나님의 역사의 주인이라는 이 계시의 말씀을 사사로이 풀어서 교회에 전혀 유익이 되지 못하는 이런 일들이 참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이 기록된 것은 그 혼란과 핍박과 환란 상황에서 하나님의 교회를 우리가 어떻게 지켜갈 것인가, 이 고난의 상황에서 내 믿음을 어떻게 승리로 이끌 것인가, 이 이야기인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바로 앞장에 요한계시록 7장에 나타난 그 유명한 14만 4천의 인침을 받은 자들에 관한 기록이 나옵니다. 그렇지만 그들이 14만 4천이 되는 이 사람들만 하나님 앞에 구원을 얻는 게 아닙니다. 이 숫자 노름에 빠진 데가 신천지 2만입니다. 14만 4천. 참 안타깝지 않습니까? 예수님 당시에는요, 수를 헤아릴 때에 만 단위를 넘어가는 수가 없었습니다. 안 씁니다. 성경에 억, 경, 조 이런 말이 있습니까? 이런 표현을 안 쓴다는 거죠. 그들은 이렇게 표현합니다. 만을 최고로 끊어놓습니다. 그리고는 이 만을 계속 곱하거나 더할 뿐입니다. 그래서 아마겟돈에 모인 마병대의 숫자는 얼마라고요? 2만만. 2억이죠. 우리는 그냥 쉽게 2억 하면 되잖아요. 근데 2만만 이렇게 해요. 14만 4천. 그러니까 그 당시 숫자를 표현하는 개념이 만에 거의 고정이 되어 있죠. 이걸 계속 더함으로 숫자를 증폭시킵니다. 그러니까 14만 4천은 12지파, 지파 전체를 이야기하는데 본문을 조금만 더 주의 깊게 읽어보면 7장 9절에 딱 가면 하나님을 찬양하는 셀 수 없는 무리가 나옵니다. 14만 4천보다 더 많습니다. 요한계시록 7장 9절에 보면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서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나와 흰옷을 입고 손에 종려가지를 들고 보좌 앞과 어린 양 앞에 서서 큰 소리를 외쳐 이르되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있도다. 이 사람들은 또 뭐예요 그럼? 분명히 14만 4천은 셀 수 있는 숫자였습니다. 각 지파별로. 그런데 여기는 각 나라와 족속 그랬습니다. 이 사람들은 지파에 소속되지 않았습니다. 이스라엘의 12지파에 소속도 되지도 않았고 각 나라와 족속 언어도 다르고 그러니까 글도 다르고 말도 다른 각 나라와 족속. 그렇지 않습니까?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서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 어느 누구도 이 사람이 몇 명이라고 셀 수 없는 큰 무리들이 흰 옷을 입고 손에 종려가지를 들고 보좌 앞과 어린 양 앞에 서서 구원의 주님을 찬양했습니다. 그러면 이 사람들은 14만 4천 안에 안 들어갔기 때문에 실컷 찬양하고 지옥 갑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조금만 주의 깊게 읽으면 숫자 노름하는 사람들은 항상 자기 말에 자기가 올무에 걸리게 돼 있습니다. 왜? 성경은 그것을 보증해 주지 않기 때문에. 14만 4천을 훨씬 넘는 수의 무리들입니다. 그 많은 무리들이 큰 소리로 어린 양의 구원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뭐 신천지에서 14만 4천 뭐 이런 소리 하는 거 다 그거 쓸데없는 소리고 지어낸 말이고 그 숫자를 딱 고정해놔야 사람들은 노력을 합니다. 그 숫자 안에 들어가려고. 그래서 흔히 세상 말로 박터지게 사람들을 전도합니다. 14만 4천을 맞춰야 이 땅에 신천신지가 이루어지니까. 하나님의 나라가 숫자에 의해서 좌우되면 하나님의 나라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정의와 평화와 생명이 약동하는 나라지 그 숫자로 제한되는 나라는 아니다. 원칙이 이미 다 있잖아요. 오늘 본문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8장에 오늘 읽은 본문으로 넘어오면 오늘 본문을 문자적으로 보면 뭐 해석하기 곤란한 점도 있습니다. 문자적으로만 보면. 그러나 말씀을 잘 읽어보고 이해를 하면 그렇게 어려운 내용도 아닙니다. 금향로의 향과 성도들의 기도를 섞어서, 여기서 뭐 합해서 그런데 본래는 이것이 함께 담겨져서 섞이는 과정을 말합니다. 섞어서 보좌 앞에 있는 금제단에 들여가지고 향의 연기와 함께 성도들의 기도도 그 연기와 함께 따라서 하나님께 상달되어 간다라는 이렇게. 그럼 우리도 금에다가 향을 넣고 불을 피워서 기도를 거기다 담으면 하나님 앞에 샥 올라갈까. 이게 고대인들이 향을 피우면 연기가 이렇게 다 위로 올라가잖아요. 향 연기가 땅으로 떨어지는 경우는 없습니다. 위로 올라가는데 이거에 대한 의미 부여를 굉장히 많이 합니다. 그래서 모든 신전에서 향을 피우고 냄새를 피움과 동시에 이게 위로 쫙 올라가는 것이 마치 하나님께로 올라가는 듯한 시각화를 한 겁니다. 소중한 성도들의 기도가 하나님께 드려지는 것을 마치 그림으로 그려놓은 것 같다, 이 말입니다.
아름다운 한 폭의 그림과 같은 모습입니다. 기도를 이렇게 고상하게 표현하는 방식이 마치 그림 해설사 같은, 그래서 요한계시록은 가만히 보면 오늘날 지금으로 이야기하자면 이분 요한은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를 밧모섬에서 받았지만 마치 하나님의 계시를 그림으로 쫙 보듯이 하고 그 그림을 글로서 표현한 겁니다. 어디 보면 요한은 오늘 우리로 말하자면 그림 해설사와 같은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계시의 그림 장면들을 말로서 쫙 설명하는 이런 의미라고 보면 될 것입니다. 자, 그런데 말씀 5절에 보니까 향로에 제단에 불을 담아서 땅에 쏟으니 우레와 음성과 번개와 지진이 나더라 라고 말합니다. 아니, 성도들의 기도를 담은 금향로를 땅에다 쏟아 부으니까 이 땅에서는 우레, 음성과 번개와 지진이 막 나버렸어요. 우리 이걸 굉장히 부정적 의미로 생각하기 쉽습니다. 막 번개가 치고 막 와당탕 걷고 막 지진이 막 나고, 그러니까 오늘 우리는 이게 마치 파괴적 형상처럼 보이는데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이 말씀도 오늘 우리에게 매우 큰 의미를 주고 있습니다. 뭐냐? 하나님께서 이 역사의 주관자이시고 천지 만물의 주인이시라는 것을 선언하는 장면입니다. 역사의 주관자는 로마의 군대나 황제의 권위도 아니고 죽임당한 어린 양이 이 역사의 주인이시라는 놀라운 선언을 합니다. 그 금향로를 땅에 쏟으시는 그 주체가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더 나아가 이 본문의 말씀에서 천사가 향로를 가지고 제단에 불을 담아다가 땅에 쏟으니 우레와 음성과 번개와 지진이 난다라는 이 말씀은 이 역사를 움직이시는 주체는 하나님이시지만 하나님은 그냥 움직이시는 분이 아니고 성도들의 기도를 통하여서 역사를 새롭게 변혁시켜 가신다라는 의미가 여기에 들어있습니다. 그러므로 성도들의 기도는 불의한 역사를 정의로운 역사로 바꾸는 가장 큰 힘이라는 것을 우레와 음성과 번개와 지진으로 묘사한 것입니다. 이러한 것들은 인간이 제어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기도는 우리가 합니다. 기도는 한계 상황에 놓인 인간의 고달픔을 하나님 앞에 아뢰 수도 있고 핍박과 환난 가운데서 하나님 한번 살려주십시오라는 그런 기도일 수도 있고, 이 요한계시록의 상황에서 성도들의 기도는 얼마나 얼마나 절실했겠습니까? 해주려면 해주고 말라면 말고 뭐 없어도 별로 뭐 제가 사는데 지장 없습니다.
이래가 기도가 되겠습니까? 하나님의 시각으로 세상을 바라보면 불의가 판치는 세상에서 얼마나 그리스도인들이 정의롭게 살아야 하고 얼마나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어야 하는지는 기도를 해보면 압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는 우리가 합니다. 내가 이 세상의 역사를 바꿀 수 있는 가장 강력한 힘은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는 거라 이 말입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고귀하게 보시고 금향로에 담아서 향연과 함께 하나님께 올리는 가장 소중한 역사를 바꾸는 재료로 하나님이 쓰신다 이 말이잖아요. 그래서 성도의 기도는 이 역사를 바꾸는 가장 큰 힘입니다. 이걸 이야기합니다. 우리의 기도 자체가 우레를 만들고 우리의 기도 자체가 지진을 만들고, 즉 이 역사 자체를 기울게 만들고 새롭게 만드는 게 아니라 우리의 기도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역사하신다 이 말입니다. 그러므로 이 세상의 역사는 하나님이 그냥 기계적으로 우리와 아무도 상관없이 하나님이 그냥 막 해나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협력도 하시고 그리고 이 세상을 보존하시고 통치하시는 겁니다. 피조물과 하나님은 함께 하신다 이 말입니다. 이 역사를 바꾸어 나가는 가장 아름다운 태도, 하나님께서 우레와 음성과 큰 번개를, 즉 지진이 나게 하고, 이 놀라운 일들은 어떤 의미냐면 인간이 범접할 수 없는 초월적인 하나님의 역사의 개입이 결국은 성도들의 기도를 통하여서 하나님 그 일을 하신다는 얘기입니다. 아무 밑도 끝도 없이 하나님이 심심해서 번개 한번 치고 지진 한번 일으킨다 이런 의미가 아닙니다. 고대에는 번개나 지진이나 이러한 것들을 과학적으로 해명할 수 없는 시대였습니다. 번개 한번 버벙 치면 우리는 지금 아하, 땅에 있는 마이너스 전자, 하늘에 있는 플러스 전자가 엄청나게 이게 강력한 전하를 형성하다가 마주치는 순간에 막 전기 합선시키듯이 뻥, 이게 너무너무 큰 전기니까 번개 소리가 납니다. 이미 우리는 그래 알고 있습니다. 왜? 과학적으로 그렇게 판명이 났잖아요. 그러나 고대인들에게는 그게 전기인지 마이너스인지 플러스 전기인지 아무것도 모릅니다. 그러니까 뭡니까? 그런 일들은 인간이 범접할 수 없는 초월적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그들은 이야기를 했던 시대입니다. 바로 그 시대 사람들에게 있어서 번개는 그냥 번쩍하는 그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일하심의 시각적 표현이라 이 말입니다. 그 일을 어떻게 이룹니까? 무엇 때문에 일어납니까? 성도의 기도로서 하나님은 이 역사에 개입하신다 이 말입니다.
오해하지 마십시오. 장마철에 막 신령의 들판에 막 번개가 막 쳐. 그렇게 생각하면 마음 순진하고 예쁜 마음이기는 할 겁니다. 아이고, 오늘 번개 많이 치는 거 보니 누가 기도했구나. <laughs> 그래 생각한다면 요즘 누가 생각하겠습니까? 참 순진한 생각 아니겠어요? 그래도 그런 생각한다면 참 마음은 예쁩니다. 아이고, 누가 이거 기도를 쉬게 했는가 보다. 번개가 막 치는 거 보니까. <laughs> 이래 생각할 수도 있겠죠. 지금은 아무도 그래 생각 안 합니다. 왜? 하나의 자연현상입니다. 이렇게 봐버리세요. 그걸 초월적 하나님의 개입 사건으로 보는 경우도 없습니다. 지진. 지금은 설명이 다 가능하지만 옛날에는 설명이 불가능했습니다. 갑자기 들어닥쳐서 땅이 흔들리고 인간이 살아가는 근본이 흔들려 버리는데 두렵지 않겠습니까? 하늘에서 근본을 흔들어 버립니다. 땅에서 근본을 흔들어 버립니다. 인간에게 있어서 가장 두려운 사건 두 개 중에 하나, 두 개입니다. 이건 뭘 말합니까? 사람이 살아가는 모든 하늘의 근원과 땅의 근원이 움직여지는 이 놀라운 일들은 성도들의 기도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이 역사에 개입하신다, 이 말입니다. 그 의미와 그 뜻은 2000년이 지난 지금도 여전히 살아있는 겁니다. 표현 방식은 바뀔지 몰라도 여전히 성도들의 기도를 통하여서 하나님은 이 역사에 개입하시고 함께 하신다, 이 말입니다. 인간이 제어할 수 없는 초자연적인 것, 그 시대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하나님의 전적인 권능이라고 바라봤단 말입니다. 비록 우리 시대 과학이 발달해가지고 예측 가능하고 방지할 기술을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오늘 이 본문의 의미는 바로 그런 겁니다. 성도들의 기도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초월적인 역사 개입이 일어나고 있다. 의미는 그 시대 사람도 그대로 받았습니다. 오늘 우리도 똑같은 의미로 그걸 받아들입니다. 그러나 현상을 이해하는 것은 우리는 어떻습니까? 번개를 막기 위해서 우리 십자가 꼭대기에 피뢰침을 꼽아놨습니다. 번개치면 전기 맞으면 그냥 전기가 땅으로 속 빠져서 사라져버립니다. 그리고 피뢰침 세워놓으면 지금은 번개로부터 다 안전합니다. 그러나 옛날에는 많은 사람들이 번개 맞고 죽었습니다. 실제로. 얼마나 두렵겠습니까? 자, 이 본문의 말은 바로 그 말입니다. 바로 역사를 이끄시는 분은 주인은 하나님이시고 기도하는 성도들로 통하여서 하나님은 일하신다는 것입니다. 어떠한 핍박 가운데서도 기도를 멈추지 말라는 하나님의 권면이 계시로 기록된 게 요한계시록입니다. 오늘 이 시간 여러분의 기도는 역사를 새롭게 하는 가장 정의로운 행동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기도 없는 정의는 정의가 될 수 없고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지 않는 용기는 교만일 뿐입니다. 기도하지도 않고 교회에 이것저것 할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그건 교만입니다.
먼저 내가 어떤 일을 하기 전에 반드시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으십시오. 요한계시록의 성도들의 기도가 향연이 되어 하나님께 올라가고 하나님의 천사가 그 향을 땅에 부으니 하나님이 역사하기 시작한 것은 기도로 통하여서 시작됐다 이 말입니다. 그러므로 이 세상을 바꾸고 싶습니까? 먼저 기도자가 되십시오. 교회를 은혜롭게 만들고 싶습니까? 일보다 기도를 앞세우십시오. 그러면 됩니다. 기도 없이는 하나님의 역사의 개입의 아름다운 일들을 경험하지 못합니다. 우리는 머리가 좋아져가지고 현대인들은 계산도 빠릅니다. 정보도 얼마나 빠릅니까? 제자리에 앉아서 미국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전 세계 돌아가는지 지금 여러분이 갖고 있는 정보력으로 지금부터 2000년 전에 살았으면 그 예수님 이상인 겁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나 우리는 예수님과 같은 정의로운 마음, 하나님 아버지를 간절히 찾는 기도의 마음, 이거는 없잖아요. 많은 정보가 세상을 바꾸는 게 아닙니다. 성경은 명확히 이야기합니다. 힘 있는 권력의 로마 제국도 황제의 권력도 세상을 하나님의 나라로 바꾸는 게 아니라 보잘것없는 한 성도가 하나님 앞에 무릎 꿇어 기도할 때에 그 기도가 하나님의 황금 향로에 담겨서 하나님께 올려지고 그 향연이 주님께 상달되어서 그것으로 통하여서 이 세상의 역사에 하나님이 초월적으로 개입하여 놀라운 역사를 이룬다. 이게 요한계시록의 답입니다. 그리고 오늘 이 답은 우리 시대에도 동일하게 주어지는 답이다 이 말입니다. 이러한 기도로 세상의 역사를 바꾼 사람들이 계시록의 첫 독자들입니다. 이 계시록의 편지를 처음 받아 읽었던 사람들이 바로 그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초대교회의 위대한 교부들이었고 종교개혁가들이었고 오늘날 저와 여러분에게 주어진 책임입니다. 우리의 향로에 기도로 채워갑시다. 그럴 때만이 교회와 역사는 새롭게 변화되어 갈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하고 복된 자리에 저희들을 세우시고 우리들의 내뱉는 말 한마디 한마디 하나님을 향하여 부르짖는 간구의 소원이 거룩한 향로에 담겨 하나님 앞에 올려지는 아름다운 제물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25장 찬양드리겠습니다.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고요한 중에 기다리니 진흙과 같은 날 빚으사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곤한 발 앞에 엎드리니 나의 맘속을 살피시사 눈보다 희게 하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병들어 몸이 피곤할 때 권능의 손을 내게 펴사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온전히 나를 주장하사 주님과 함께 동행함을 만민이 알게 하옵소서. 아멘. 성찬식.